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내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내 자손이 많아지며 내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내가 알 것이라. 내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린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있으면서 욥에게 일어난 일과 그 고통에 대하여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에 삼 장에서 욥은 비로소 자신의 처지에 대하여 한탄하였습니다. 범죄함으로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였던 그 일이 자신에게 일어나자 참으로 망연자실한 것입니다. 이럴 바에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고백이 그의 처한 상황과 마음을 요약해 줍니다. 이런 욥의 탄식을 본 세 친구 중에 한 명인 엘리바스가 이제 입을 열기 시작하므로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욥과 세 친구와의 긴 논쟁이 진행됩니다. 내용적으로 보면 비슷한 말을 계속하는 것처럼 지루하게 보이며 진행 속도도 매우 느립니다. 여기에 대해 혹자는 이것이 욥이 겪는 참혹한 고통의 시기와 고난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제에 시작된 엘리바스의 연설은 오늘도 욥의 고난의 이유를 인과응보에서 찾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일을 저주한 욥의 하소연에 대해 그 어느 누구도 응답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은커녕 거룩한 자, 즉 천사들에게도 하소연을 할 수 없는 처지라고 말합니다. 엘리바스가 보기에 욥이 지금 몹시 탄식하고 괴로워하는 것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의 분노와 시기로만 보였습니다. 미련하다는 것은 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혜 없는 자들은 항상 무슨 일이 생기면 감정으로 분노하고 시기하는데 욥이 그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미련한 자, 즉 지혜 없는 자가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이 성문에서 짓밟힘을 당하는 일이 벌어져도 아무도 구해주지 않고 열심히 농사를 지어 수확을 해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땅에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라는 것입니다. 마치 불이 활활 타오르면 불티가 하늘로 당연히 날리는 것처럼 죄를 지은 인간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욥은 이것을 모르고 분노하고 있으니 실로 미련하고 그 미련으로 가족 전체를 불행으로 몰아넣은 사람처럼 엘리바스는 욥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욥이 고난에서 속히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엘리바스는 조언합니다. 팔 절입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엘리바스가 보기에 욥의 고난은 하나님을 찾지 않은 무지와 그분을 의지하지 않은 악에서 비롯된 것으로 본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엘리바스는 욥이 의지해야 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다 상세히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내보내시는 것과 같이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하시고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기이한 일을 수없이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의 계획을 무너뜨리고 그들을 실패하게 하시며 대신에 그들의 손에서 낮은 자, 애곡하는 자, 가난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가난한 자처럼 낮추고 입을 다물 때만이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이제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고 징계를 통해 깨닫도록 하시는 교훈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욥으로 하여금 아픔과 상처에서 치유해 주시고 온갖 환난에서 구원하시며 기근과 전쟁, 멸망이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받고 잃었던 재산과 자손이 회복되고 건강도 되찾아 장수를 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끝으로 엘리바스는 자신의 말은 지혜로운 자들이 연구하고 살피며 경험한 결과이기에 틀림없는 사실이고 욥이 그것을 따른다면 그것을 분명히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조언하며 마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엘리바스의 말은 정말 욥을 위로해주는 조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욥을 위로하기 위해 말을 꺼낸 엘리바스였지만 정작 그의 말은 욥의 마음을 더 갈기갈기 찢는 독살과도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장에서 자신의 경험과 환상을 통해 고난의 원인을 설명하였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욥의 고난과 탄식은 미련한 자, 지혜 없는 자의 전형적인 특징으로 진단하고 욥을 어리석은 자로 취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가 보기에는 욥의 고난은 죄 때문이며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의지하지 않은 것에서 보았습니다. 그러니 지혜로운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이런 말을 듣다 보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고난이나 슬픔에 처한 성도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위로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성경 말씀도 가져와서 격려하지만 결과만 보고 원인은 내 마음대로 함부로 판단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야말로 정말로 위험하며 사람을 두 번 죽이는 일과 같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원인을 모를 때 결과로 인한 처지에 도리어 집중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인 것입니다. 분명 엘리바스는 좋은 의도로 말합니다. 욥으로 하여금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라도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분노보다는 징계를 달게 받아 속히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대하기 때문에 엘리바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그 일에 이르기 위해 내 판단으로 그 사람의 문제를 정의하고 더 나아가 은근히 내 판단을 그를 위한 유일한 해결책으로 나도 모르게 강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엘리바스의 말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경험과 환상, 이제는 현자들의 연구들을 가져와서 자신의 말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마음을 위로하기보다는 자신의 말이 맞다는 것에 더 애쓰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한국의 유튜브를 보니 마음이 우울해서 빵을 샀어 라고 아내가 남편에게 질문할 때 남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관찰하고 영상으로 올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남편이 감정형 사람인지 아니면 사고형 사람인지 확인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말이나 사건에 대해 그 사람이 관계나 사람 위주로 말한다면 감정형이고, 그것보다는 말에 있어서 사실과 진실의 문제로 접근하는 사람이라면 사고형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편은 마음이 우울해서 병을, 빵을 샀어 라는 말을 들으면 그래? 무슨 빵을 샀어? 라고 대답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 빵 어디에 두었어? 라고 묻기도 합니다. 사고형의 사람들은 말의 결론이 빵을 샀다는 것에 있다고 보고 무슨 빵을 산 것인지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정형의 사람들은 왜 우울해? 무슨 일이 있어서? 라는 질문부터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상태에 대해 무지하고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로 사고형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사실 사고형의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 불만이 있습니다. 만약 우울한 것으로 위로를 받고 싶다면 나 우울해 라고 해야 하는데 그렇게 문장의 결론을 내렸다면 자신들도 여기에, 여기에 대해 응답하고 위로의 말을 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하십니까? 상대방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문제와 아픔, 감정에 대해 무지한 채 내 나름대로의 진단과 해결책이 더 중요하다고 여김으로 이것을 사랑으로, 이것을 도움으로만 착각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은 없습니까? 가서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공감해주라고 했는데 판단하고 정죄함으로 좋았던 관계마저 섭섭함과 원망의 관계로 만들고 있지 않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좋은 마음으로 하고 있다고 하였지만 실상은 내 판단으로 그 사람을 정죄하고 내 생각을 강요함으로 왜 나의 선한 말과 좋은 의도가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못하고 화를 내고 있는지 그 이유를 오늘 말씀에서 찾고 돌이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죄로 정죄하기보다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고 품어주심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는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의 치유 방법을 배워가게 하옵소서. 인생의 짧은 지식으로 남을 판단하고 앞에서 내가 이끌려고 하기보다는 뒤에서 남아서 위로하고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바스처럼 내 생각으로 먼저 판단해서 때론 내가 먼저 미워하고 내가 먼저 거리를 두고 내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교만하게 행동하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도록 판단과 말에 오늘 더욱더 조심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